유전 질환에 필요한 단백질, 오메가삼 지방산, 항산화제, 칼슘과 비타민D, 철분 등의 영양소. 유전 질환이 있는 개인의 특정 영양소 요구량은 상태 및 관련 증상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일반적으로 중요한 몇 가지 주요 영양소가 있으며 이는 유전 질환이 있는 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전 질환이 있는 개인을 위한 몇 가지 필수 영양소와 잠재적인 역할입니다. 일. 단백질. 단백질은 신체 조직의 성장, 발달 및 복구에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효소, 호르몬 및 기타 중요한 분자의 구성 요소를 제공합니다. 단백질 섭취는 특히 근육, 결합 조직 또는 효소 생산에 영향을 미치는 조건에서 정상적인 성장과 발달에 도움을 주므로 충분해야 합니다. A. 오메가삼 지방산. 이피에이 에이코사펜타엔산 및 디에이치에이 도코사헥사엔산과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은 항염 효과가 있으며 뇌 건강에 중요합니다. 인지 기능이나 신경 발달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특정 유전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항산화제. 비타민 C와 E, 베타카로틴, 셀레늄을 포함한 항산화제는 산화 스트레스와 세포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산화 스트레스 증가와 관련된 일부 유전 질환의 영향을 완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사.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과 미네랄의 균형 잡힌 섭취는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합니다. 필수 영양소의 적절한 섭취를 보장하기 위해 다양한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유제품 또는 유제품 대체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칼슘과 비타민D. 칼슘과 비타민D는 뼈 건강에 매우 중요하며 뼈 발달에 영향을 미치거나 골다공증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상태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육. 철분. 철분은 혈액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일부 유전 질환은 철대사에 영향을 미치거나 빈혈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필요에 따라 철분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 요구 사항은 특정 유전 질환과 개인의 필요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전 질환을 전문으로 하는 의료 전문가 또는 공인 영양사와 상담하면 영양 요구 사항, 식이요법 및 특정 유전 질환 관리를 위한 특정 고려 사항에 대하여 개별 조언과 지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